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김재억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삼화네트웍스입니다. 코드 번호가 04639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8월 13일 오늘이 금요일 오후 3시 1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삼화네트웍스는요, 제가 저번에 방송을 했었던 종목이 되겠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으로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갔는데 3,200원 이하에서 잡아보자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조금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보유의견 제시합니다. 3,000원을 깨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화네트웍스가 되겠고요. 이거 역시도 미디어 관련주고요. 드라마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 멘탈리스트라고 하나요? 멘탈리스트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다 라고 보시면은 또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또 어떤 게 있냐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 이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해외 라이센스 판매권도 가지고 있다. 드라마 역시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 관련해 가지고 해외 라이선스 판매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아직 드라마가 나오지 않았고요. 제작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직까지 드라마의 반응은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 헤어지는 중입니다. 요거 검색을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아닌가? 잠깐만요. 헤어지는 중입니다. 여기 아직이 아니네요. 틀렸네. 자, 여기 보시면 2021년 SBS에서 방송을 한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나오지는 않았다. 송혜교, 장기용, 최희서, 김주현, 윤정희, 박효주, 윤나무 요렇게 나오는 걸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 멘탈리스트 리메이크 버전 역시 삼화네트웍스에서 제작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시영이 나오는 것 같아요. 멘탈리스트의 이시영, 고우리 이렇게 출연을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멘탈리스트라고 하는 드라마는요, 시즌 7까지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 드라마고요. 요거를 리메이크를 해가지고 여기 드라마 제작을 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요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보유의견 제시하겠습니다. 삼화네트웍스가 아직까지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것은 아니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억인데요. 그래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드라마가 잘 돼서 다시 반전의 길을 마련하면 괜찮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사마 네트웍스로 들어가셔가지고 이 포트폴리오를 좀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2020년 불새 2020 쌍갑포차, 그 다음에 낭만닥터 김사부 2가 있고요. 그리고 2019년도에 우아함과 멜로가 체질, 태양의 계절, 그 다음에 열혈사제, 여우각시별, 독고 리마인드, 그 다음에 변혁의 사랑, 아버님 제가 모실게요, 뭐 낭만닥터 김사부, 그 다음에 봉신, 그 다음에 사랑하면 죽는 여자 봉순이, 그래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내 마음 반짝반짝, 또 가족끼리 왜 이래, 참 좋은 시절, 그 다음에 결혼의 여신, 국가의 서, 무작식 상팔자, 그 다음에 아버지가 미안하다, 폼나게 살아라, 뭐 사랑을 믿어라, 파라다이스 목장, 그 다음에 제빵만 김탁구, 인생은 아름다워. 이거 전부 다 이 드라마들 사마 네트웍스에서 제작을 했는 드라마가 되겠다. 근데 요런 드라마들을 분석을 좀 해보자라고 하면 굉장히 재미있는 드라마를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쌍갑포차 같은 경우에는 해외 쪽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더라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한다. 그런 것을 또 감안해 보자라고 하면 드라마 쪽이 코로나19라는 것을 감안해 보자라고 하면 드라마 쪽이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다. 초록뱀과 더불어 가지고 삼화네트웍스 역시도 드라마를 잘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이 맞구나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3,200원, 3,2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다. 요 종목 여기서 행보를 좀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보를 하면서 요 자리 구간 에너지를 비축하고 난 이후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전고점 돌파도 불가능하지는 않을 거다. 그래도 요 종목이 오랫동안 행보를 했을 때는 1,000원짜리 종목이 5,600원까지 무려 4배, 많게는 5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삼화네트웍스는요, 계속해서 가지고 가셔야 되는 종목이 맞다. 요거는 이제 종목이 나는 너무 많은데요 라고 하시면 굳이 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가 추천하는 종목 모두 잘 살 필요 없습니다. 각자 성향에 맞춰서 나는 이게 끌려, 이게 끌려, 요런 것들만 사시면 되겠습니다. 또 저라고 해가지고 모든 종목을 100% 맞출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약간은 몰빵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비중 조절을 하셔가지고 추천 매수가를 잘 지키면서 이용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요 삼화네트웍스라고 하는 종목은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종목을 월봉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으로 봤을 때는 잘 안 보이죠? 주봉으로 좀 볼게요. 역시나 5,600원 이후에 내려왔지만 그래도 이 종목이 1,500원, 800원에서 갔다라고 하면 7, 8에 56, 7배나 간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의 힘을 갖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월봉으로 좀 크게 봤을 때 현재 여구간에서 에너지를 비축을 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그래도 미디어 중에서는 이 정도 올라가는 힘을 갖고 있으면 가히 미디어의 대장이다라고 말을 해도 손색이 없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종목에 대해서는 가지고 가보자 라는 의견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삼화네트웍스, 그 다음에 초록뱀 미디어, 그 다음에 CJ, CGV, 제가 추천드렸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런 종목들이 다 미디어 그리고 영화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숏박스도 마찬가지죠. 그런 종목들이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삼화네트웍스도 요 자리에서 에너지를 비축을 다 하고 나면 갈 때는 정말 큰 에너지를 분출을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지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거우면 또 안 갈 수도 있거든요. 지분을 보시게 되면 3천만 주가 되지가 않습니다. 50%, 53%의 유동주식 수죠. 이 정도면 적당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종목을 장기 보유하셔도 저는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